후쿠야마 준은 천구백칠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생으로 일본 히로시마현 후쿠야마시에서 태어나 오사카부 타카츠키시에서 자랐습니다. 후쿠야마 준의 대표 작품으로는 코드기어스의 를르슈 람페르지, 암살교실의 살생님, 청의 엑소시스트의 오쿠무라 유키오, 겁쟁이 페달의 키시가미 코마리, 중이병이라도 사랑이 하고 싶어의 토가시 유타 등 많은 작품에서 연기를 했습니다. 청순계와 열혈계를 가리지 않고 중이병 캐릭터 및 변태 캐릭터, 그리고 광기의 물 등 악역까지 다양한 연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맑고 높은 톤의 미성이지만 억누른 목소리나 굵은 저음으로도 종종 연기하기 때문에 남자 성우 중에서 목소리 변화폭이 넓은 성우로 꼽힌다고 합니다. 성우가 된 계기는 좋아하는 여자애가 성우 지망생이기에 잘 보이고 싶어서 자기소개 때 성우가 꿈이라고 어필하고 함께 오디션을 봤었다고 합니다. 신비한 바다의 나디아의 네모 선장을 연기한 오오츠카 아키오의 목소리 연기를 동경하고 있으며 최고의 남자 목소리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오오츠카 아키오의 대표 작품으로는 원피스의 마샬 디티치, 이누야샤의 투하왕, 블리치의 쿄라쿠 슌스이, 페이트 제로의 라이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의 올포원 등 많은 작품에서 연기를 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과 동시에 맨손으로 도쿄로 상경했고 무소속 시기를 포함해 꽤나 힘든 신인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애니메이션 첫 출연작은 로도스도 전기 영웅기사전입니다. 데뷔 십 년 차인 이천육 년에 그의 성우 경력에서 중요한 전기가 된 코드기어스 반역의 를르슈의 를르슈 람페르지를 맡게 되면서 상을 휩쓰며 인지도를 올렸습니다. 다양한 캐릭터를 맡아 연기하면서 연기폭을 넓히고 있으며 일본에서뿐만 아니라 한국, 대만, 중국 등 해외에서도 인지도가 높습니다. 후쿠야마 준은 비엘로 경험을 쌓고 이름을 알린 후에 그의 실력과 인지도를 바탕으로 애니메이션에 진출한 대표적인 케이스로 꼽힌다고 합니다. 이천십 년 이후로는 맑은 고음을 내는 배역이 드물어서 지금도 이 무렵의 목소리를 그리워하는 팬들이 있다고 합니다. 자신에게 엄격한 타입이라서 실력이 부족했던 스무 살 무렵에는 녹음 현장에서 스스로의 연기를 녹음한 테이프를 받아와 일일이 들으며 어디가 나쁘고 어디를 고쳐야 하는지 항상 체크했다고 합니다. 목소리의 변화의 경우 이시다 아키라처럼 타고난 스펙트럼이 넓다기보다는 연습과 경험으로 광역계가 된 케이스입니다. 처음에는 를르슈의 억누른 목소리를 내기가 힘들었으나 알투 무렵부터 자연스럽게 낼 수 있게 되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목소리의 톤이 악역보다 선역에 어울리는 편이라 를르슈 이전에 주로 맡은 배역은 정의에 넘치는 열혈소년과 상냥하거나 쿨한 미소년으로 양분되어 있었고 악역을 맡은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코드기어스 반역의 를르슈의 감독인 타니구치 고로의 코멘트에 의하면 그런 목소리라서 를르슈 람페르지를 그가 연기하는 걸로 확정했고 악마가 되라고 주문했는데 후쿠야마 준은 이 일이 인상적이었는지 이벤트에서 여러 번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성우 덕후들 사이에서는 체육계 성우답게 옷핏이 좋은 장근육의 체형과 특출난 외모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어깨와 등이 꽤 넓은 편인데 카미야 히로시가 일을 할 때 준준의 등을 보고 있으면 저 녀석 등이 넓구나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카미야 히로시의 대표 작품으로는 진격의 거인의 리바이, 나츠메 우인장의 나츠메 타카시, 원피스의 트라팔가로, 안녕 절망선생의 이토시키 노조무, 모노가타리 시리즈의 아라라기 코요미 등 많은 작품에서 연기를 했습니다. 이상한 선글라스를 쓰고 편의점에서 물건을 사다가 경찰관에게 붙잡힌 적도 있다고 합니다. 를르슈 녹음 당시 감독의 요청에 의해서 연기를 할 때 화면의 모션을 따라하며 녹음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후쿠야마 준의 티엠아이들이었습니다. 그럼 안녕!